네, 안녕하십니까. 자, 공인회계사 일 차 시험 대비 자, 원가관리회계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자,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진행할까 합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때는 크게 어, 네 가지를 제가 언급할 거예요. 자, 먼저 어, 회계사 일 차 시험에서 원가관리회계 자, 출제 경향이 어떤지, 자, 이것부터 먼저 언급드리고, 자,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체, 어, 대처를 할 건지, 자, 두 번째 이거 언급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나누어 드린 자료가 뭐뭐 있는지, 자, 이거 세 번째. 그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가 자, 원가관리회계 전체 개관에 대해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어, 회계사 자, 일 차 시험 출제 경향을 좀 언급드리면, 어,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원가관리회계는 회계학에서 같이 출제가 되죠. 그래서 회계학 총 오십 문항 중, 자, 재무회계 서른다섯 문제, 자, 정부회계 다섯 문제, 원가관리회계가 총 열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열 문제 곱하기 삼 점 하면 뭐 삼십 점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원가회계는, 어, 일 차 시험에서는 비중이 좀 낮다. 자, 대신 이 차에서 비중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크게 원가회계는 원가관리회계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원가회계 파트와 관리회계 파트로 구분할 수 있는데, 자, 최근 기출문제의 경향을 보면 원가회계와 관리회계 출제 비중이 약 반반 정도예요. 즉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자, 여러분들 그 제가 나누어드린 유인물 중에 자, cpa 일 차 시험 출제 경향 요 유인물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언급드린 거, 자, 원가회계 관리회계 최근 기출문제 경향을 보면, 어, 출제 비중이 약 반반이다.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다. 이거 언급드렸고, 그다음에 두 번째, 자, 어디에서 주로 출제가 되느냐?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골고루 출제가 돼요. 즉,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는 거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범위에 비해서 문항수가 적다 보니까 어느 파트에서 나올지 그때그때마다 좀 달라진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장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일 차 시험 출제 경향표 또는 교재 맨 앞에 나와 있는 자, 출제 경향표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 자, 중요한 장을 좀 언급드리면, 자, 삼 장, 사 장, 육 장, 칠 장, 팔 장, 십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육 장, 십칠 장 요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어, 한 사 개년 정도 기출문제를 놓고 보면 과거에 비해서 좀 다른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즉, 어, 과거에는 출제 비중이 낮았으나, 자, 최근에 급격하게 출제 비중이 오른 장이 있습니다. 자, 그 오른 장 네 장을 언급드리면, 자, 사 장의 연상품과 부산품의 원가 계산, 과거에 비해서 최근에 기출문제 비중이 매우 올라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팔 장 활동기준 원가 계산, 어, 단순히 원가 계산이 아니라, 자, 주로 표준 원가 계산과 결합하여, 자, 활동기준 원가 계산에 의한 원가 차이 분석 쪽이 최근에, 음, 빈번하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어, 최근 사 개년 중에서 한 삼, 세 문제 정도가 출제될 만큼, 어, 출제 비중이 많이 올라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구 장 원가 추정, 즉 과거, 어, 십칠 년 동안 고작 한 문제밖에 출제가 되지 않았던 장인데 최근 사 개년 동안 무려 네 문제나 나왔어요. 좀 특이하죠. 그래서 구 장 원가 추정, 그다음에 십육 장 대체가격 결정, 역시 과거에, 어, 십칠 년 동안 일곱 문제밖에 나오지 않았으나 최근에 세 문항이나 나왔고, 어, 최근에 출제 교수님들 중에, 어, 요 대체가격 결정에 좀 관심 있어 하시는 분이, 어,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사 장, 팔 장, 구 장, 십육 장은 최근 과거에 비해서 출제 비중이 오른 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어, 요 네 장은 특히, 어, 좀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좀 재밌는 사실인데요. 어, 십육 년까지는 원가회계가 예를 들어 열 문제였다. 출제 문제가. 물론 그때는 꼭 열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뭐 열다섯 문제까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열 문제 기준으로 여덟, 아홉 문항 정도를 맞힐 수 있을 만큼 좀 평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히려 일 차 시험에서도 원가관리회계가 어떻게 보면, 어, 점수를 좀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 과목이 됐는데 반해, 자, 이천십칠 년부터 갑자기 출제 경향이 좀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즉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 개년 동안, 어, 굉장히 문제 난이도가 올라갔고, 어, 심지어 이 차에서만 다루었던 그런 문, 문항들이 일 차에서도 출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까지 전혀 언급되지 않은, 자, 새로운 문제, 즉 한 번도 출제가 되지 않은 그 새로운 문제도 빈번하게 나오고 그랬었습니다. 즉, 어, 매우 어려워졌다는 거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어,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다시 또 약간 난이도가 좀 떨어졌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좀 표시를 해, 해보시면, 그 출제 경향표에 좀 표시를 해보시면, 자, 우리 교재는 이천십육 년까지 출제 경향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제가 별도로 나눠드린 유인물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에 하이 레벨, 즉 고난이도 문제가 열 문항 중 무려 한 네 문항 정도 됐어요. 즉, 이 하이 레벨 문제는 시험장에서 웬만하면 풀지 말아라 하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매우 어렵거나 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큼 공부하지 않고서는 좀 시험장에서, 어, 즉시 풀기가 좀 어려운 문제들을 말합니다. 자, 하이 레벨 문제는 이천십칠 년도에 네 문항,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무려 다섯 문항이라 됐습니다. 열 문항 중 다섯 문항이 하이 레벨 문항이었다는 거죠. 자, 이처럼 삼 개년 동안 매우 어렵게 나오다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제가 보기에는 한 문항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하이 레벨 문항이. 그래서 다시 좀 난이도가 좀 떨어졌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난이도가 또 어떻게 나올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이천십칠 년부터 과거보다 일 차 시험 문제, 어, 출제 경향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거는 아무래도 출제 교수님들이 좀 교체된, 어, 그런 사유가 아닐 거냐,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방금 언급한 거에 약간 연장선상인데요. 어, 그래서 최근에 일부 소수 수험생들께서 어, 이거 웬만큼 공부해도 원가 관리회계 많이 못 맞히겠군, 이런 생각을 해서 어, 그냥 패스, 일 차 때는 그냥 과감히 패스하고 일 차 합격하고 나서 이 차 때 공부하자라는 그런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원가 관리회계를 강의 해설하기보다는, 어, 방금 이러한 생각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 차만 열 번 합격해서 회계사 되는 거 아니죠? 자, 우리는 이 차 시험 합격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일 차 시험은, 어, 이 차를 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죠. 자, 비록 최근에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서 과거보다 많은 점수를 획득하기 좀 곤란한 점이 있으나, 어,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가관리회계는 많은 이 차 수험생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 차 시험 공부할 때 원가관리회계를 패스하게 되면 이 차 시험 때 애로가 발생한다는 거죠. 애로사항이 된다는 거죠. 즉, 원가관리회계는 굉장히 과목의 의외성이 많습니다. 즉, 평상시에 실력이 높다라고 해서 시험장에서 그에 비례적으로, 어, 점수가 보장되는 그런 과목이 아니에요. 과목의 의외성이 많고 또 한 가지 자료를 잘못, 어, 실수하게 되면 한 가지 자료를 약간 좀 다르게, 정답과 다르게 어, 접근하게 되면 어, 어떤 한 문항의 점수가 매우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많은 어, 점수를 획득하는 학생들도 시험장에서는 점수가 낮아질 수 있는 그런 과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가장 좋은 전략은 동차 때 원가 관리회계를 합격해 버리는 거예요. 자, 크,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좋죠. 하나는 실무에서 원가 관리회계는 다른 과목에 비해서 어, 별로 써먹을 때가 많지는 않아요. 골고루 써먹을 때가 자기가 컨설팅 회사에 들어가지 않느나. 자, 그래서 어, 동차 때 합격하고 유예 때 일 년 동안 공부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다 당장 실무 보는데 큰 애로사항이 없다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사항이고, 두 번째는 과목의 의외성이 높다 보니까 좀 미리 합격을 해놔, 해놔야지 안심이 된다는 거죠. 유예 때 합격을 하면 좀 불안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어, 이 차 때문이라도 어, 일 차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 과거보다 많은 문항을 맞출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게 되면 그래도 남들보다는 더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어, 목표 점수를 낮추더라도 공부는 해서 그 원가 관리회계를 미리미리 좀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처럼 어, 총 네 가지 제가 출제 경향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원가 관리회계 비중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골고루 출제가 되지만 최근 중요한 장이 있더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천십칠 년부터 어, 매우 시험 난이도가 높아졌더라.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다시 좀 낮아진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원가 관리회계를 자, 포기하게 되면 어, 나중에 이 차 합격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어, 크게 두 번째, 자, 그러면 시험장에서 원가 관리회계를 어떻게 대비할 거냐라는 거죠. 어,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첫 번째, 원가 관리회계는 회계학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문항으로 출제가 돼요. 근데 최근 기출문제 사 개년치를 쭉 봐봤더니 A형 기준으로 어, 사십일 번, 이 번, 삼 번 이 앞쪽 문제가 어렵더라는 거죠. 이게 하이 레벨 문제가 좀 많더라라는 거예요. 아, 앞쪽에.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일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를 접하게 되면 당황하게 되고 시간도 많이 걸리게 되고 자신감도 잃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접근하기 좋겠어요. 자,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이 예를 들어 어렵다. 그러면 과감히 오십 번부터 보세요. 뒤쪽부터. 오히려 뒤쪽이 더 어, 쉬운 경향이 있더라. 물론 A형 기준입니다. B형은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맨 앞에가 어려우면 순서대로 풀라고 하지 마시고 뒤에서부터 푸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과거보다 어, 목표 문항 수를 좀 줄이자. 과거에는 어, 제 객관식 강의 들으면 여덟, 아홉 문제는 충분히 어, 뭐 어느 정도만 소화해도 맞출 수 있다라고 제가 장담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하는, 어, 사람의 자, 공부 정도에 따라 목표 문항 점수는 달라지겠지만, 자, 극단적으로 다섯 문제를 목표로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열 문제 중에. 또 올해처럼 나오면 한 아홉 문제 정도 목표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구 년처럼 나오면 한 다섯 문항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시험장에서. 즉 가장 효율성이 높은 목표 문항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예전처럼 너무, 어, 높게 잡지 마시고 그에 그의 출제 경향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적게는 다섯 문항, 많게는 아홉 문항 정도를 목표 문항수로, 어, 잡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다. 자, 시험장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첫 번째예요. 자, 문제가, 어, 사십일 번부터 풀었는데 어려우면 뒤에서부터 풀자. 그리고 목표 문항수를 좀 낮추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시험장에서는 무엇보다도 일 차 시험에서는 특히 시간 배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원가관리회계는 한 문항당 일 분 삼십 초 이내에 풀 수 있는 것만 터치를 하도록 하자. 그 이상 걸리는 문제는, 어, 그냥 풀지 말자. 언제 푼다? 물론 끝까지 풀지 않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남으면, 알겠죠? 다른 문항을 다 풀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그때 비로소 터치를 하자. 그러나 시간이 별로 남지는 않더라. 시험장에서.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두 번째 시간 배분이 중요하다는 거고, 자, 세 번째는, 어, 서술형 문제가, 어, 출제가 돼요. 즉, 어, 뭐 전혀 출제가 안 된 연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된 연도도 있고요. 그래서 평균 한, 한, 한 열 문항 중에서 한 문항 정도는 서술형 문제인데, 서술형 문제는 시간도 적게 걸리고 나올 수 있는 것도 정해져 있고 어느 정도 좀 쉽게 우리가, 어, 접근해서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술형 문제는, 어, 놓치지 말자라는 거죠. 어, 그 한 문제가 귀중할 수도 있다라는 거, 놓치지 말자. 자, 시험장에서 대체, 어, 대처해야 될 것 세 가지 말씀드렸다. 자, 앞에서부터 풀다가 막히면 바로 뒤에서부터 푸는 게 좋겠다. 그리고, 어, 목표 문항을 좀 낮추자. 다시 시간 배분이 중요하다. 서술형 문제는 놓치지 말자. 이렇게 자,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세 번째 언급할 게, 크게 세 번째, 어, 언급할 게, 제가 나누어 드린 자료를 보시면 지금 저랑 같이 보고 있는, 어, cpa 일 차 시험 출제 경향표하고, 그 다음에 뭐 강의 진도표하고, 그 다음에 최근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 어, 회계사 기출문제와 그 기출문제 해설을 제가 나누어 드렸어요. 자, 최근 기출문제 사 개년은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 사 개년은 똑같은 문제, 똑같은 유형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이제까지 놓고 봤을 때, 이제까지 경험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최근 기출문제는 똑같은 유형이 나오진 않습니다. 어, 그러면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어, 똑같이 나오지는 않지만, 아, 기출문제 흐름이 이러이러하구나 하고 우리가 점검해 보는 어, 차원에서는 매우 유용한 거죠. 어, 그래서 자, 최근 사 개년 기출문제를 어, 수업을 다 들으신 다음에 모의고사식으로 점검하시되, 자, 기출문제마다 클로바 표시 제가 해설에 해놓은 문제가 있을 거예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는 네 문항, 이천십팔, 십구 년도에는 다섯 문항, 이천이십 년도에는 한 문항을 제가 클로바 표시를 해놨을 거예요. 이거는 하이 레벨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이 레벨 문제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거죠. 이거는 좀 가볍게 넘어가자. 즉 어느 정도 완벽한 이해를 했다 하더라도 아, 주어진 시간 내에서 시험장에서 그걸 풀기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약간 좀 신경을 끄시고, 자, 전체적으로 기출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는구나. 요 흐름을 파악하는데, 어, 좀 주, 어, 주력해 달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도 가끔 최근 사 개년 기출문제 중에서 약간 반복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유형이 있다라면 제가 다룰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하시고, 어, 이것도 좀 한쪽에다 좀 놓고, 어, 수업을 들으시면 좋겠어요. 자, 제가 나눠드린 자료에 관한 설명을 세 번째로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리엔테이션 마지막 네 번째는, 어, 여러분들 교재 십이 페이지에 있는 자, 원가 관리회계 개관이라는 그림이 나와 있죠. 어떤 원가회계 관리회계 전반적으로, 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제가 소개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요 십이 페이지 교재에 있는 걸 통해서 자, 원가 관리회계 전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어, 저는 공부할 때 가장 제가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전체 그림을 그릴 수 있냐 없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전체 그림을 그리면 아, 내가 공부하는 게 어디에 위치한다라는 주소 파악이 가능하죠. 그래서 머리에 보다 더 입력이 잘 되고 또 다른 거랑 연계해서 결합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고력이 생기는 데 반해 그냥 이렇게 나무만 주구장창 들여다보면, 어, 이 전체 그림을 그리지 않은 상태에서 나무만 계속 들여다보면 그, 어, 거의 유사한 형태는 해결이 가능하나 조금만 꼬아버리게 되면 그 문제를 정확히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체, 어, 숲의 형태, 전체 그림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매번 강조하는 거지만 이번 객관식 때도 원가관리회계 개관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의 네 번째 마지막 이제 원가관리 개관을 보면 자, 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자, 크게 원가회계와 관리회계로 구별할 수 있죠. 원가 관리회계는. 자, 원가회계의 목적은 자, 제품 또는 서비스의 원가를 계산하는 거죠. 자, 원가 계산 목적이에요. 자, 원가를 왜 계산하냐면 크게 두 가지 목적 때문이죠. 하나는 재무회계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즉 재무제표 작성에 어, 원가 계산 결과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자, 제조업에 또는 서비스업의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재고자산과 매출원가가액을 확정하기 위해서는 원가 계산 결과가 필요하기 때문. 자, 두 번째는 관리회계에서 필요로 하는 원가 정보를 창출하기 위해서 원가 계산한다는 거죠. 이게 원가회계 목적이고, 그다음에 크게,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관리회계는 어, 자, 내가 계산한 원가 정보를 어, 내부 관리에 활용하는 회계예요. 이게 바로 관리회계예요. 자, 이처럼 원가회계, 관리회계가 구분이 되는데, 그렇다면 자, 원가회계에서는 뭘 공부하냐면 그냥 주구장창 원가 계산하는 방법론을 배우는 거예요. 아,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이러이렇게 원가를 계산하면 결과가 이러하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원가 계산 방법들을 배우는데, 자, 우리가 배우는 원가 계산 방법들을 다음 네 가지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가 배부를 어, 조업도만을 기준으로 할 거냐, 아니면 조업도뿐만 아니라 조업도 위에의 다양한 원가 동인을 사용해서 보다 정밀하게 배부할 거냐 여부에 따라 자, 전통적 원가 계산과 활동 기준 원가 계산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의 팔 장에서 활동 기준 원가 계산을 다루죠. 그 다음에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전통적 원가 계산을 다뤄요. 자, 이렇게 먼저 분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원가를 어떻게 집계할 거냐, 개별적으로 집계할 거냐, 아니면 종합 집계하여 배부, 배분할 거냐, 개별적으로 집계할 거냐, 종합 집계할 거냐 여부에 따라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으로 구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종합 원가 계산의 확장이라고 볼 수 있는 자, 어떤 어, 특수한 원가 배분, 자, 연산품과 부산물의 원가 결정. 자, 이거는 종합원가 계산의 확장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가 집계 여부에 따라 크게는 개별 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 물론 어, 너무 지저분해서 여기에는 표시하지 않았지만 이 두 가지가 짬뽕된 다양한 혼합 원가 계산도 존재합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일단 논외로 치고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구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자, 세 번째는 이제 세 번째 분류는 원가를 어떻게 측정할 거냐. 자, 사후적으로 실제 발생한 원가로 측정하면 실제 원가 계산. 사전에 제조 간접 원가 배부율을 미리 정해놓고 그것에 따라서 배부를 해서 자, 사전에 미리 정해놓은 어떤 원가가 들어가게 되면 정상원가 계산이죠. 특히 제조 간접 원가 쪽으로. 자, 그 다음에 제조 간접 원가뿐만 아니라 직접 재료 원가와 직접 노무 원가마저도 사전에 정해놓은 원가로 측정하게 되면 어떤 표준을 정해놓은 게 있으면 바로 표준 원가 계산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사후적 원가 계산인 실제 원가 계산과 자, 사전적 원가 계산이라고 말하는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원가 측정하는 어, 방법에 따른 구분을 했을 때, 자, 요게 이제 세 번째 분류고, 마지막 네 번째 분류는 자, 제품 원가에 어떤 원가 요소를 포함시킬 거냐, 즉 제품 원가 구성을 어떻게 가지고 갈 거냐 여부에 따라 제조 원가 전부가 제품 원가다 그러면 전부 원가 계산. 자, 변동 제조 원가만 제품 원가야 그러면 변동 원가 계산. 자, 직접 재료 원가만 제품 원가야 그러면 초변동 원가 계산이죠. 그래서 자, 제품 원가 구성에 따라 전부 변동, 초변동 원가 계산으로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방금 네 가지 크게 원가 계산 방법을 분류했죠. 이들 네 가지 원가 계산 방법은 따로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상호 결합하여 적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배운 원가 계산 방법은 자, 크게 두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자, 전부 다 곱하면 어, 삼십육 가지 방법이 있죠. 약 우리는 대략 삼십육 가지 방법을 배웠던 거예요, 실은. 근데 그걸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배우는 게 아니라 각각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서 배우고 적당한, 즉 주로 뒤쪽 장에서 요 결합관계를 다루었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의 일 차 시험에서는 따로따로 이렇게 나왔지 결합하는 건 그닥 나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최근에 어렵게 출제가 된 이천십칠 년부터는 이게 결합된 문제도 나오고 있어요. 주로 이 차용에서 다뤘던 그런 문제들이. 그러니까 하이 레벨이 된 거죠. 자, 요게, 어, 원가회계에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그런 원가 계산 방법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리회계로 가는데, 자, 관리회계는 내부 관리에 도움이 되는 회계죠. 간단히 말해서. 자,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배울까요? 하나는 경영자 관점에서 내부 관리할 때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게 계획과 통제죠. 자, 내가 어떻게 계획을 세울래, 그 다음에 실행에 옮기고, 그 다음에 어, 계획과 실행 결과를 비교해서 뭔가 통제 활동을 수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계획과 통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사결정이죠. 자, 선택 가능한 대안이 여러 개일 때 의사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이제 최신 관리회계라고 말할 수 있는, 자, 전략과 연계된, 자, 다양한 관점에 의한, 어, 어떤 원가 관리와 그 다음에 다양한 관점에 의한 성과평가를 다루는, 자, 전략적 관리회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별할 수 있어요. 자, 계획과 통제, 의사결정, 이까지는 전통적 관리회계예요. 그 다음에 최신 관리회계, 전략적 관리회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별할 수 있는데, 자, 요 제목들을 놓고 봤을 때 계획, 그 다음에 의사결정, 요것만 놓고 보더라도 미래에 대한 거죠. 미래에 대한 계획, 미래에 대한 어떤 선택이죠. 아, 그래서 과거 원가가 아니라 미래 원가가 필요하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원가회계에서 곧바로 관리회계로 가는 게 아니라 관리회계 가장 초입 부분에 원가 추정이라는 게 등장하게 되죠.
자, 과거 원가를 토대로 자, 원가 함수를 결정하여, 자, 추정하여 미래 원가를 예측 또는 추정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을 다루는 원가 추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원가회계에서 관리회계로 가는 그 중간 길목에 원가 추정이라는 걸 다루게 됩니다. 자, 원가 추정을 이제 구 장에서 우리가 다루게 될 거예요. 아까 다양한 원가 계산 방법은 자, 이 장부터 칠 장까지 다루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열 장에서는 이제 원가회계 기초를 좀 다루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관리회계를 다루는 장이 되는데, 자, 관리회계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배울 거다. 자, 계획과 통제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Plan, do, see. Plan, 계획을 세운다. Do, 실행에 옮긴다. See, 사후 평가한다. 성과를 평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 플랜과 See를 배우게 되는데, 자, 플랜은 크게 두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는 기업 입장에서 자, 어떤 모형을 딱 정의하고 그 모형에 입각해서 기업의 단기 이익에 관한 계획을 수립하는데 도움이 되는 이론을 배우고자 해요. 자, 단기 이익 계획 수립을 목적으로 하는 씨브이피 분석, 자, 원가 적합도 이익 분석, 자, 이거 배우게 될까요? 자, 이건 십 장에서 배웁니다. 그다음 십일 장에서는 이제 기업 전체를 대상으로 계획을 수립한 모습, 바로 종합예산이죠. 그래서 십이 장에서 종합예산을 배웁니다. 그다음에 do, 실행은 특별한 이론 없어요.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C, 어, 성과평가는 자, 십이 장에서 자, 책임회계와 성과평가라고 하여 자, 전통적 성과평가 내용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 Plan do See, 계획과 통제를 배우고 나서 이제 십삼 장에서 이제 의사결정으로 들어가게 되죠. 뭐 의사결정은 크게 확실성화 의사결정과 불확실성화 의사결정으로 구별할 수 있어요. 또 확실성화 의사결정은 구분해서 배워요. 의사결정의 효과가 일 년 이하, 이하에 끝나면 단기 의사결정, 일 년을 초과하게 되면 장기 의사결정, 이렇게 구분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확실하고 단기적 관점이라면 자, 단기 의사결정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단기 의사결정은 제목을 관련원가와 의사결정이라고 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기서 의사결정의 기본 개념까지 같이 익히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걸 이제 십삼 장에서 배우고 관련원가 의사결정. 자, 십사 장에서는 이제 장기 의사결정 또는 투자 의사결정이라고도 말하는 자본예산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이 자본예산은 회계사 재무관리랑 겹치는 그런 파트예요. 그래서 자, 회계사 시험에서 가장 출제 비중이 떨어지는 장이기도 해요. 자, 요까지 해서 어쨌든 확실성 의사결정을 다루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장에서 불확실성 의사결정을 배우게 돼요. 십오 장에서 불확실성.
여기까지 해서 의사결정이 끝났죠. 이제 십육 장에서는 의사결정과 성과평가가 상호 결합 적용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특수한 어떤 내용이 있다는 거죠. 바로 대체가격 결정이 등장하게 돼요. 그래서 대체가격 결정은 자, 성과평가도 배우고 의사결정도 배우고 나서 배우는 게 가장 목적 적합하다고 봐요. 그래서 십육 장에서 자, 전통적 관리회계의 가장 마지막 주제로서 어, 우리가 대체가격 결정을 다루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최신 관리회계라고 말을 하는 자, 전략적 관리회계 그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자, 전략적 관리회계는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해서 배워요. 하나는 전략적 원가 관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략적 성과평가와 보상. 자, 이렇게 배우게 되는데, 자, 전략적 원가 관리는 어, 회계사 시험에서 어, 나름 중요한 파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해서 관리회계를 쭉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원가회계에서 원가 정보를 창출하게 되면 아, 내부 관리에 이용하는구나. 이게 관리회계구나. 자, 계획과 통제, 의사결정, 전략적 관리회계가 있구나. 그다음에 원가회계는 다양한 원가 계산 방법들을 배우는 회계구나. 자, 이렇게 어, 전체 숲의 모양, 전체 그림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이 교시 자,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회계사 일 차 시험 대비 자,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